아침밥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개부었죠? 저 주말 동안 개 많이 먹었거든요. 이제 급식노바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치만 아침은 일반
장소에서 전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진짜 산후조리원인데 지금 아내가 저거는 사람도 아니고 아이들.
오늘 못 먹겠네. 아침밥입니다. 이거는 이거 홍라면. 이거 먹어볼게요. 아, 너무 덥네요. 이거 언니가 사다 준 건데 사실 뭘 먹을지 고민하다 귀찮아서. 근데 뭔가 느끼할 것 같아서 김장전. 이거 치즈 냄새 엄청나. 제가 좋아하는 맛은 아니네요. 약간 과자 냄새가 너무 나.
선두 타자 이건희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김에 싸먹으면 맛있어요. 후식은 포도. 너무 매워요.
김성근 감독의 선택은 브레트 니퍼트 선수입니다.
포도 먹을게요.
1대 우리랑 할 때 잘했었지만 현재 2루에는 팀 내에서 가장 발이 빠른 주자가 나가 있고요.
네, 저는 이제 나갈 건데 직관을 다녀와야겠어요. 그래서 일단 카페 가서 이 포트폴리오 좀 마무리하고 직관을 가보겠습니다. 머리 안 감았어요. 8시 집이네.
맛에 한 번, 간결한 그 맛에 K바이오 혁신도시에서.
서울의 자존심 LG 트윈.
저는 집에 왔고 솔직히 좀 많이 좀 취했고 지금 너무 힘들어요. 내일 아침 몸무게를 기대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오늘 하루도 안녕! 오늘 몸무게입니다. 오늘의 아침밥입니다. 어제 살짝 맥주과음을 해서 배가 너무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어제 언니가 남긴 계란김밥. 김이랑 같이 먹을게요.
잘생긴 진돗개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이 댕댕.
안녕하세요. 저는 택배를 두고 와서 전집으로 갔다 올 예정입니다. 관리사무소 전화해보니까 있다 그래서 얼른 가져오겠습니다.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오늘자 제 몸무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생각보다 일찍 일어나서 9시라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을까요? 저는 늦게 잤는데. 몸무게를 일단 재볼게요. 사실 쟀는데 47.6으로 어제와 동일합니다. 어제 밤에 47.6이라 살 빠졌을 줄 알았는데 빠지지 않았습니다. 아, 짜증나. 그래서 오늘 먹을 건 들깨막국수 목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물부터 먹을게요. 제가 들깨막국수 엄청 먹고 싶었거든요. 남경막국수, 들깨막국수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근데 거기가 저랑 좀 위치가 멀어서 작년에 갔을 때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직접 만들었어요. 대충 레시피 보고 비슷할 것 같은 거로 만들어봤습니다. 여기 소스도 들어갔거든요.
이거는 쿠팡에서 산 들깨예요. 들깨를 좀 더 넣겠습니다. 완전 꾸덕하게 먹고 싶어. 거기는 진짜 들깨 국물이 들어가는데 그게 참 맛있거든요, 그 국물이. 진짜 꾸덕해요. 하나도 안 비슷해. 약간 그 냉면 육수가 살짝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모텔에 제가 떴다 하면 모텔에 파리만 날려서 일대가 조용하다니까요. 들으셨겠지만 제가 못 잡는 바람이 없습니다. 우리 사무실엔 몇 되셨을까요?
10년이요. 6살 아들 하나 있어요.
아이고, 아들까지 있는 거야. 남편의 직업은요? 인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나가려고 옷을 입었고 바지 입었습니다. 머리는 앞머리를 손보기가 싫어서 그냥 머리띠 했어요. 이제 카페 가볼게요. 저는 이제 요가를 가볼게요. 22분 하는데 옷이 다 젖었어요. 등도 그렇고. 진짜 열심히 했어. 근데 오늘 좀 습해서 옷이 다 젖은 것 같아요. 오늘 몸무게입니다. 오늘은 오버나이트 오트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정말 피곤한데요? 이거 오버나이트 오트 먹어볼게요. 오늘 12시에 요가 수업이 있어서 그 전에 약속이 있어서 간단하게 먹을게요. 잠을 잘 못 자서 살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좀 깊게 자야 되는데. 저 요가 갈 준비 다 마쳤는데요. 사실 좀 가기 싫거든요. 진짜 너무 피곤해서. 근데 오늘 안 가면 이제 추석이라서 많이 먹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추석 전까지 한 46kg만 가면 좋겠는데 지금 이 상태면 제가 오늘 저녁에도 먹고 내일 저녁에도 먹어서 내려갈 것 같진 않아요. 이 상태 유지하는 게 더 나을 듯.
끝났는데 옷이 안 젖었나? 제가 지금 5시거든요? 아, 당이 너무 떨어져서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서 검은콩 두유 하나 마실게요. 추석 때 많이 먹으려면 이 수밖에 없어. 한밀? 한미 거네. 이거 진짜 안 달아서 좋아요. 그냥 검은콩 맛이 잘 나. 저는 준비 다 했고 집에 있기 지루해서 나가서 카페에서 뭐라도 하려고 나가려고요. 이거는 남자친구가 선물해준 가방. 너무 예쁘죠? 내가 이런 게 갖고 싶었어. 사이즈도 딱 좋아. 지금 책이랑 파우치 들어갔는데도 낙낙해요. 약간 백팩도 아닌 것이 이런 느낌? 너무 포멀하지 않은 느낌을 갖고 싶었거든요. 여튼 오늘 이렇게 먹고 밑에는 쪼리부츠 신을 거예요. 머리가 조졌어. 앞머리 조짐.
아, 언니가 술을 좋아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진짜.
김수희 왜 술 안 좋아하지?
오! 아니, 난 언니랑 그때 별로 잘 몰랐을 때는 당연히, 오! 당연히, 오! 아니, 관상이 너무 소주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 너무, 야, 야, 야. 어, 따라가네, 이걸 또? 이걸 또 따라가? 미치게 하는데? 근데 이래가지고 약간 사랑을 미치게 해서. 그래, 이제 맨날 여기 켜줘.
근데 결국에 지는 엔딩 아니야?
가끔 이겨요, 언니. 어제도 이겼어요. 어, 근데 크긴 크다. 잘 먹겠습니다.
머리 이러고 다녀.
아, 얇네.
이게 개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맛있어요.
아니, 담백한데?
음. 안 먹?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그 매장 연출하면서 하고 있잖아. 되게 재밌어.
근데 이렇게 되면 약간 모르는 거. <laughs> 기대하게 돼. 여기 만약에 1, 2, 3, 4 달러들이 순서다? 그럼 나도 모르게.
저 어제 러닝화 샀어요. 너무 예쁘죠? 친한 언니 찬스로 샀는데 이 핑크 소리 진짜 마음에 들었어. 저 기존 러닝화도 핑크색인데 이것 때문에 또 이거 샀어. 헤헤, 이거 신고 열심히 달려볼게요. 저 어제 새 러닝화 샀어요. 진짜 예쁘죠? 저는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지금은 10시고요. 빨리 짧게라도 뛰고 오겠습니다. 오늘 점심밥입니다. 먹어볼게요. 저는 운동하고 씻고 나왔는데 배가 고파서 뭘 먹지 말까 하다가 지금 12시 반인데 제가 한 6시 반쯤 남자친구를 만나서 그때까지 힘이 너무 없어. 어머, 이거 덜 익었네? 어머, 얼어있어. 미역국인데 좀 다시 데워볼게요. 스크램블입니다. 달걀 2개고요. 스리라차를 너무 뿌렸나봐. 짜다. 맛있어요. 이 미역국은 저번에 언니 생일 때 한 사발이 만들어 놓고 안 먹어가지고, 남은 미역국 짠털기. 오늘은 아주 맛있는 걸 먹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포트폴리오 만들어야 되는데 영상도 편집해야 되고 저서도 써야 돼요. 저 바쁜데 아무것도 하기 싫어. 너무 힘들어. 그냥 피곤해. 제가 요즘 에로부부 보는데 이거 너무 재밌어요. <laughs> 원래 아줌마들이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3할 5푼대를 계속 유지를 하다가 3할 4푼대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2시 경기라서 야구 보고 있어요.
자, 지금 10년 만에 단일 시즌 200안타에 도전하고 있는 빅터 레이예스 선수입니다.
빅터 레이예스 안타 홈런 빅터 레이예스 와.
롯데자이언츠는 현재 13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맥주 사고 싶어.
그렇기 때문에 레이예스 선수의 이 맞추는 능력이 뛰어나서 어쩌면 빨갛게 물들었더라고요.
날씨도 너무 맥주 날씨인데. 약속. 맞아, 기억했는데.
아무래도 그렇죠. 예.
야, 뭐야!
전준우가 왼쪽으로 뚫고 가는데요.
야, 뭐야!
담장!
야, 뭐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예뻐, 예뻐. 야, 미쳤다. 야, 내 좀 내려야겠는데? 아, 개 좋은데? 되게 잘했어요.
1회부터 화끈한
그 다음에 돌아 나오는 이 팔스윙의 턴 동작이 다른 선수보다는 상당히 깁니다. 그만큼 하체를 딱 안정시키고.
나는 오빠 살찐지도 몰랐었는데.
나머지 털폭 개했지.
지금 몇 킬로인데?
지금 77?
어, 맛있어. 햄버거 마실래?
아니, 어떤 게 맛있어? 무슨 맛이랑 무슨 맛인데?
아, 얘가 더 내 스타일이야. 더 씁쓸해, 끝에가.
무슨 맛이랑 무슨 맛?
몰라. 그냥 진. 둘 다 진이었어.
맛이 따로 없어?
그냥 토닉에 약간 진짜 위스키 조금 섞인 맛이야. 위스키 맛이 많이 나진 않은데? 아, 행복하다. 이렇게 두 개 먹으니까.
많이 아쉬움을 느낀 적이 없어. 오늘 많이 먹어둬야지.
정신 없겠다. 내일 복싱 가?
어, 가야지. 운동해야지.
몇 시에 나가? 내일도 그럼 저번주랑 비슷하게 나가?
어. 풀떼기까지 다 먹는 거야?
어?
풀떼기까지? 이게 샐러드인가?
어, 시저 샐러드잖아. 맛있을 것 같아. 뭐가 맛있어?
다 맛있어.
음, 맛있다.
음, 국수 맛이야, 국수.
응? 응?
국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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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수 맛이야.
음,
내가 고수 판별사거든?
음,
응?
음, 음, 맛있다.
고수 아닌데? 고수 아닌데?
음. 근데 무슨, 아, 오빠 이거 맛 신기해. 향맛이.
응.
밑쪽에서도 다 달라 그럴까?
응, 나 괜찮아. 건강해.
음,
어.
음, 음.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하나만 먹어볼래? 와, 진짜 맛있어. <laughs> 어떡해, 안쓰러워.
맛있게 내 모습이 안쓰럽다니.
이거 맛있다. 귀엽다. 이게 너무 귀엽다.
신메뉴? 맛있게.
버팔로에. 맛있는데?
이런 맛을 못 느끼게 됐나 봐, 나는.
Chicken is here.
Thank you so much. 틱톡 각도. 된 거야? 오늘 우리 신발이 커플이잖아. 아, 그러네. 캡처했어.
미쳤다.
호박도 맛있어.
호박전?
응.
찍어주지 마. 찍지 마.
찌지 마? 찌지 마.